아, 나왔다.
아, 안 되네.
안 된다니까. 이거 뭔지 모르겠어.
저 칠 미터요.
예. 렉이네.
그러니까. 아, 뭐, 아, 예.
미니님 칠 미터.
아, 나 이거 왜
어, 꾸러니 준다.
무세일겨.
한 개.
상계.
A 칠 미터. 미니 일단 한 삼 미터까지 들어가요. 또 미니 맞으면 진짜 이거 문제가 있는 거다.
어, 됐다.
어.
에이미로 칠 미터 할게요.
예. 미니님 차례예요. A 칠 미터 했어요.
자, 소울 돌아오는 거 산개 끝나고 쓰세요. 소울 쓸 때 산개 나오니까.
네.
예.
한 개.
상계.
상계.
요거 끝나고 쏘올려.
어, 저 버프 유지하고 있다, 지금.
도끼.
도끼 강타.
근딜.
이거
근데 오세요. 네, 좋아요.
에이미로 칠 미터요.
예.
예, 맞았어요.
미니님 차례.
네, 도발하세요. 네.
약 드시고요.
미니님 칠 미터, 예.
에, 빛, 아.
아. 아, 치줌이.
치줌을 달라고 해.
예.
에이님 바로 부활할게요.
네.
네, 살렸어요.
그 다음 도끼 강타 그거죠.
자, 도끼 강타 준비하시고요.
원디 붙는 거죠.
도끼 강타.
원딜, 원딜.
근딜, 근딜 조심,
원디, 원디, 붙으세요.
에이, 에이, 에이.
근딜 조심, 근딜.
예, 됐어요. 예.
좋아요.
지금 누가 칠 미터죠?
메디님.
자, 탱, 제가 어글 먹어요. 어글 먹었어요.
미, 미니님 칠 미터 해주세요.
어글 먹었어요.
H 좀요.
네, A님 드릴게요. 아, 저 무약, 무약 걸려고요.
미, 미니님이 칠 미터예요, 지금.
치, 치즈 대신 치즈 한번 주세요. 저 A님 주었거든요.
아, 제가 먹을게요. 시간 돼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 일
도끼강타.
일 파티 오세요, 일 파티 오세요.
파티, 일 파티. 아, 근딜, 근딜, 근딜.
네. 네, 좋아요.
아,
자, 한기님, 예, 저 말, 말해주세요.
증기 폭발 범위.
네.
지금, 에, 예, A님 칠 미터.
A 칠 미터 유지할게요.
피관리, 피관리.
자, 더, 다음 도끼는 원딜이에요.
미루 치즈 좀 하나 되나요?
제가, 제가, 제가 뵐게요.
A 미루.
자, 피관리 하시고. 도끼 강타
도끼강타,
원딜, 원딜, 원딜.
원딜.
원디, 원디 붙어주세요.
근딜 빠지고,
근딜 빼요, 근딜
예.
근딜 빠지고.
빼요.
네.
예.
자, 제가 어글 먹을게요.
증기.
어글 먹었어요.
A 칠 미터예요, 지금.
예.
지금 거래 약간 이상한 것 같아요.
어, 피가 왜 이렇게 많이
봤어요?
아, 피관리 하세요, 피관리.
달지?
점점 세죠?
미, 미랑 치좀 드릴게요, 제가.
어.
아, 네.
지금 소울이 왔거든요. 써야 되나?
바로 쓰죠, 바로 쓰죠.
계속 고고.
네.
여기 패턴 몰라요.
자,
에이,
상계.
상계.
상계, 상계, 상계.
이, 이번에도 사- 상계 끝나고 썼어야 됐네.
아.
똑같네. 어? 쫄랐다.
수업 무시요.
좀 무시해, 무시해.
아, 피관리 하시고.
A 칠 미터예요.
아, 뭐야. 부활 돼요, 혹시?
아, 되긴 되는데.
도끼강타 나오면 저한테 오세요. 그 다음에.
에이미로 칠 미터 할게요.
네.
네, 넣었어요.
예, 증기 폭발.
미님 차례.
지금 미니님 칠 미터요?
초이님 시, 아, 피 엄청 애매한데?
어, 뭐야, 이거 왜, 왜 죽어?
네, 감사합니다.
왜 죽었지?
아, 근데 이렇게 가면은 제가 지금 스플래시 데미지에 죽었거든요?
쪼리 때리나 보네?
나도 그,
와, 이거 내가 못 버틴다, 이거. 저 초이님 심이요. 아, 이거 이- 후반에 가면 이중째 때문에 탱 교환해야겠는데? 네, 탱 교환 지금 가능해요? 네, 교환 좀 해주세요. 네, 네, 교환해주세요. 네.
무쇠일격.
저 칠 미터 유지했어요.
아, 도, 근데 도끼 강타 준비 계속 해주시고요. 잘 보세요.
이번엔 도끼강타 원딜이죠.
네,
네,
네, 원딜.
원딜이요.
원딜이에요.
어우.
오케이.
제가 갈게요, 제가. 탱이, 탱, 탱이 갈게요, 탱.
네. 아니, 탱이 맞으면 안 돼.
뭐,
아, 아, 안 되겠네.
탱은 따로 맞아야 돼.
아, 안 되겠네. 아.
음, 제가 갈게요.
요번에 근딜 다 풀렸으니까 근딜이 갈게요. 근딜이 더 안정적이니까.
제가, 제가 갔어요.
네.
아니, 없어요. 제가 그럼 갈게요. 제가 먹었어요, 어글.
이제 미님 차례.
소울 돌아왔는데.
뭐, 뭐 장판이야, 이거? 아니구나.
아, 진짜.
아니요, 미니님 차례였어요.
아니.
어쩔 수가 없어요.
근데 다음 애인네 그거 중보가, 아.
와, 뭐야, 이거는.
아, 이거.
이게 오, 이게 오천팔백이 달어?
저, 초이님 피어. 초이님, 아이고, 초이님.
대박이네.
와, 이거 진짜 헬인데? 내가 봤을 때 어려운데?
혼자예요, 원래.
지금 부활 하나 있죠?
마, 백사십만? 지금, 지금 칠중첩,
저 죽어요.
부활 빨, 했나?
칠중첩에 백사십.
아.
쫄한테 한 방 맞으니까 막 천사백씩 들어가는데.
예.
그 뭐지? 이게 물약, 물약이 계속 빨고 이게 랜, 쫄이 랜, 랜덤으로 때린대요.
천칠백 정도 산대요.
그러니까 유독 많이 맞은 사람은 치줌을 받아야 된다 그러더라고요.
음.
네.
아, 그래서 내가 조금 완전 죽었구나.
잘, 잘 찍혔어요?
그렇게 했는데.
아, 이번에 내가 안 죽어도 돼야 될 것을 죽어버렸네.
아, 이거 근데 생각보다 어렵다. <laughs> 생각보다 진짜 어렵다.
네, 도끼 강타를 안 쓰더라고요.
도끼형터 없었어요. 예.
어느 순간.
예.
아하.
네네. 그러니까 탱이 도끼강 다 버틴 다음에 이제 중첩, 일중첩 하면 바로 바꿔야 돼요. 이중첩 하면 뭐, 예, 예, 이중첩 하면 못 견뎌요. 네. 이중첩 하면 제가 스킬 한 대만 할 때마다 만 정도 나거든요, 거의. 네. 꿀이라, 꿀이라는 거죠.